봉사를 시작한 지, 치과 진료 봉사를 시작한 지 1년, 그리고 조선대학교 치과대학 교수님들이 연구 개발한 대학 치약 출시를 기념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연구 결과가
감사합니다.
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을 통해서 저희들이 아시아 유학생이라든가 근로자, 또 다문화 가정, 탈북자들, 또 고려인들 이렇게 소위 그 건강 분야에 취약한 분들을 좀 모시고 치료하다 했는데 370명 정도를 진료했더라고요. 보니까 통계를 해보니까. 그래서 놀랍게도 그 사이에 이제 많은 그 외국인들이 다녀갔고, 또 금년 10월부터는 사랑의 열매로부터 지원을 받아가지고 저희들이 간단한 금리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주로 이제 스케일이라든가 충치 치료, 그리고 이제 이가 빠진 사람들 간단한 그 크라운 그리고 브릿지 이런 것들을 해주고 있는데, 어쨌든 제가 목표로 한 것은 이런 봉사를 한번 연속적으로 했다는 점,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는 봉사도 첨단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생각했습니다. 봉사도 현대화해야 되겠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학교 학장 병원장 상의해서 이번에 이제 시민 메세나 운동을 실시하면서 매월 한 구좌당 1,000원씩 이렇게 기부금을 받게 되면 그 돈을 모아서 앞으로 3년 정도 목표로 한 2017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현대적인 공간을 갖춘 소위 국제적인 그 봉사를 실천할 수 있는 국제봉사센터를 반드시 건립을 해야 되겠다는 것이 1년간 이런 그 저희들의 그 추진을 하면서 느낀 결과입니다. 그래서 한 300평에서 500평 정도 국제봉사센터를 건립해서 명실공히 우리 광주 시민들이 사랑하고 있는 민주인권 평화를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모델로서 한번 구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그 시민들의 모임이 지금 메세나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한 270명 됩니다. 그래서 그 숫자가 300명이 되고 500명이 되고 앞으로 3년 내에 12,000명까지 된다면 1,000원, 2,000원, 3,000원부터 10,000원까지 이렇게 기금을 받아가지고 17번 힘을 모으면 광주시라든가 또 국비 사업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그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치약을 제조해서 이렇게 시민 메세나에 참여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드리게 됐습니다. 이러한 일련의 내용들이 앞으로 좀 더 체계적이고 조직화돼가지고 수년 내에 정말 명실공히 글로벌 시대를 선도하는 조선대학교, 또 글로벌 지역과 함께 글로벌 시대 선도하는 이 치과대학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간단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1년 동안 너무나 뭔가 학문재에서 고생을 너무나 많이 하셨습니다. 저희 강동완 교수님께서. 그래서 항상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너무 또 송구스러운 마음이 항상 보여서 올해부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같이 또 저희들도 한다고 하지만은 또 학교 일이라든가 병원 일을 하다 보니까 별로 크게 또 신경을 못 써드렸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제 2015년 새해부터는 저 자신부터 여기에 또 주인이다 생각을 하고 더욱더 열심히 또 강동완 교수님 생각하시는 그 사업이 잘 되고 그게 또 저희 광주 이제 시민들께도 많이 도움이 되지만 또 좁게는 저희 치과대학이나 치과병원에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걸 염려를 많이 해서 주로 파라벤이라든가 솔비톨이 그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또 합성 계면활성제 거품 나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이 굉장히 인체가 안 좋다고 해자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걸 빼고 저희들이 이제 토마토가 사실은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노래진다는 말이 있어요. 그만큼 토마토가 몸에 좋답니다. 토마토만 먹으면 평생 병이 없는데 토마토 추출물을 넣어서 저희들이 상징적으로 이 대학 치약이라는 이름을 붙여봤습니다.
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.